안녕하세요. HKY입니다. 근데 제가 할 거는 오늘 DIY 소개할 건데요. 제가 lovekelly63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이게 전등이 꺼져가지고 제가 잘못하고 꺼트렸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찍게 됐거든요. 다시 찍을게요. 이거 덤으로 샐러드 파우더 주셨는데 제가 여기다 담았어요. 근데 되게 많이 주셨고요. 근데 자기는 되게 조금 줬대요. 근데 저한테는 되게 많은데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이렇게 샐러드 파우더 주셨고요. 이거 갖다 샐러드 그렇게 만들 거고, 카레 떡볶이 주셨어요. 보시면 이게 설명서인 줄 알았는데 섞을판이었고요. 이거 제가 뜯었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왜냐면 이거 영상을 찍다가 진짜 끊겨가지고 이거 꺼트려가지고 다시 찍게 됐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설명 거의 섞을판 이건 새학기라고 견출지 이거 주셨고요. 그리고 카레라이스, 카레 떡볶이거든요. 카레 떡볶이. DIY. 이거 카레 떡볶이인데 그래서 토핑 그릇이랑 토핑이랑 토핑 그릇 주셨고요. 제가 아까 이거 읽어봤는데 <laughs> 너무 웃겨요. 나한텐 체크리스트와 설명서라는 건 없어. <laughs> 알아서 해. 키키. 히히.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어요. 되게 이때 할 때 되게 웃었는데, 아무튼 저렇게 해가지고 제 되게 웃겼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보니까 경화제, 이게 경화제고요. 이게 주제예요. 주제 경화제인데 이게 둘이 섞으면 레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DIY로 쓴다고 하니까 그냥 DIY로 쓰지 말고 우드락본드로 쓴 다음에 이거를 다른 거 쓸 때 하래요. 그리고 덤들이거든요. 제가 이제 소개한 거. 원래 샐러드 파우더도 덤이고 견출지도 덤인데 또 덤이 있어요. 그리고 클립, 그리고 밀가루 같은 이런 가루 주셨거든요. 물에 섞어보면 알겠죠, 뭐. 네, 아무튼 이런 가루. 그 다음에 이거 지우개 점토 주셨어요. 물에 삶으면 지우개 네! 라고 주셨고요. 되게 덤 많이 주셨어요. 이렇게 밀가루 같은 이런 가루랑 지우개 점토, 클립, 그리고 이거 견출지, 그 다음에 이거 샐러드 파우더 주셨는데요. 여기 있어요. 샐러드 파우더.
네, 이렇게 주셨습니다. 되게 러브켈 63님 주셨는데, 러브켈 63 경기도 땡땡시 땡땡땡시 유튜브 아파트 200000000 200000 구독 자동 좋아요호 HKY 이거 잘못 썼나봐요. 경기도 땡땡땡시 메롱 아파트 못생긴 동 예쁜 호 900000 메롱 HKY님께 이렇게 주셨거든요. 네, 제가 되게 많이 주셨는데 저 근데 진짜 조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저도 되게 많이 드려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그 러브켈 63님 DIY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